안녕하세요, 장난감입니다. 저희 보물 창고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만 바로 공룡 메카드 신제품 티라노 운송차 그리고 트리케라 운송차 최초 싸게 프로모션 보도록 할까요? 와. 자, 여러분 공룡 메카드요. 오, 공룡 메카드다. 자, 뭐가 있나 볼게요. 바로 안킬로사우루스 디펜스가 있네요. 오, 많이 팔렸어요. 이거는. 여기는 스피닝. 오, 마트보다 가격이 쌉니다. 좋아요. 여기는 티라노 에로. 아, 마트보다 가격이 싼 건 좀 그렇다. 왜냐면은 요새 마트에서, 아, 이거는 싸요. 하지만은 어, 좋아요. 뭐 싸니까. 여기는 자, 브라키오 쇼크 헉, 많습니다. 여기는 헤딩, 우왕, 미라지. 오, 여기는 휘슬링. 여기는 어, 펀치 푹. 여기는 크래쉬 푹. 체인도 있습니다. 오. 여기는 차사차사 차사차사. 여기는 파티어택 있어요. 좋아요. 여기는 버닝테일도 있네요. 오, 한 개밖에 안 남았어. 웬일이야? 자, 또 뭐가 있나 볼게요. 공룡 메카드. 이야. 여기는 타이서 배틀필드. 헉, 엄청 많습니다. 여기는 자, 메가 티라노. 오, 좋아요, 좋아요. 여기는 메가 트리케라. 어, 일단은 공룡 메카드, 본 공룡 메카드 들어오니까 가격이 어, 마트 요새 막 어, 원, 원 플러스 원하고 뭐 사십 퍼센트 할인하고 하는 거랑은 좀 다르네요. 어, 하지만은, 어, 아까는 좀 쌌었으니까. 저기는, 어, 알공룡 티라노도 있고요. 좋아요. 어, 맞네요. 알공룡 티라노. 어, 여기는 알공룡 브라키오도 있어요. 자, 여기는 액션 피규어 브라키오 사우루스 많고요. 여기는 스테고 사우루스, 여기는 티라노 사우루스, 여기는 트리케라톱스. 여기는 여러분 보니까 어, 또 있어요. 더블 피규어 세트 티라노사우루스도 있고요. 여기는 더블 피규어 세트 트리케라톱스도 많이 있답니다. 여기는 더블 피규어, 피규어 세트 스테고사우루스도 있고요. 자, 또 뭐가 있나 보자. 공룡 메카드 레이더도 있네요. 어. 자, 또 뭐가 있나 보자. 우와, 캡처카 대본느 미크로. 여기는 어, 마트처럼 할인은 하고 있지 않습니다만 어쨌든 물량은 짱짱입니다. 자, 대본느 니크스. 여기는 아렌 크로노. 오. 그리고 여기는 아렌 크로노 역시 많고요. 아렌 오타이모도 있답니다. 어, 많아요. 여기는 아이키온 프테라. 우와, 많고요. 여기는 스테노 델타. 어, 뒤에는 사은품 있지 않았어요. 여기는 칼로비스 퀘찰코. 어, 좋은데요? 여기 엄청 많아요.
여기는 티톤 브라키오. 우와. 여기는 하딘 앙킬로도 있답니다. 와, 좋아요. 또 뭐가 있나 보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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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여기 보니까 오, 타이니소 에스디 트리케라도 많이 준비되어 있고요. 타이니소 에스디 티라노도 있어요. 우와. 여기 보니까 오, 여러분 카슈터입니다. 카슈터 그린. 오, 할인까지는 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메모드, 메모드요. 딱 두 개 남았어. 인기가 많네요. 여기는 모놀로포. 오, 모놀로포는 아직도 많지롱. 여기는 미크로, 미크로 좋아요. 여기는 람비오. 오, 람비오 기린 같아. 여기는 드라코레스. 얘 니가 진짜 드래곤이냐? 여기는 둔클레오. 전 둔클레오에서 많이 생각합니다. 니가 진짜 공룡 맞냐? 아니잖아. 여기는 보니까 어, 디모르, 디모르도 있네요. 좋아요. 여기는 디메트로돈, 디메트로돈도 있고요. 이야, 지금 마트에서는 지금 이게 많이 빠졌어요, 물량이. 왜냐면은 싸게 파니까요. 자, 여기 델타, 어, 니게르, 니게르 좋아요. 자, 니쿠스, 니쿠스 좋습니다. 좋아요. 여기 보니까 아르켈론, 오, 아르켈론 거북이, 저 거북이 옛날부터 좋아했단 말이에요. 여기는 앙킬로 있고요. 아크로칸토, 우와, 머리 크다. 여기 보니까 오라노 있네요. 오라노. 여기는 사이카, 사이카도 있고요. 여기는 스테고. 어, 여기는 스피너도 있답니다. 냥. 자, 여기는 사우로 가자. 여기는 사스타. 여기는 쏘꼬미. 여기는 사이타. 사이타도 있고요. 어, 여기는 케찰코, 멋있는 케찰코도 있어요. 하나 날 수 있어. 크로노, 크로노는 어디 가나 많아요. 여기는 케이루스. 이야, 얘는 뭐냐, 새 같은데? 시조새 비슷한 거 아닌가? 자, 카르칼로요. 오, 카로카로. 우와, 왜 너는 해골을 뒤집어 쓰고 있어? 진짜, 오, 진짜 얘는 잘 안 팔린다. 여기는 오탈모. 우와. 여기는 암모. 오, 좋아요. 여기는 아노말로. 여기는 에이니오. 좋습니다. 여기는 어, 인기 많은 티라노도 있고요. 이야, 티라노 많습니다. 인기 많아서 많이 갖다 놨어요. 테리지노. 우와. 푸시타코, 푸시타코. 이야, 어, 얘는 뭐야? 투판탁. 여러분, 투판탁도 있어요. 투판탁. 여기는 트리케라. 이야, 여기는 푸시타코 또 있네. 푸시타코 여기 있으니까 내가 여기다 갖다 줄게. 아, 착하다. 여기 보니까 오, 플래시오도 있네요. 플래시오. 여기는 프테라, 프테라도 있습니다. 여기는 펜타, 펜타요. 여기는 파키노도 있답니다. 어, 어, 힘들어. 너무 빨리 했나봐.
자, 이제 슬슬 신제품을 보러 갑시다. 신제품. 짜잔, 바로 이거예요. 오, 구천 원밖에 안 해? 마트보다 할인했을 거예요. 바로바로 트리케라 공룡운송차. 여러분, 공룡운송차 본 적 있어요? 자, 장난감 내가 최초로 보여드립니다. 자, 하나, 둘, 셋. 트리케라 운송차 어떻게 생겼을까? 짜자작짝짝짝. 오, 여러분, 커다란 트럭에 뒤에 트리케라가 타고 있어요. 오, 보세요. 트리케라 귀여운 큐테가 이거 떼어지는 건가? 아니면 그냥 붙어있는 건가? 그게 궁금하네요. 아마 뗄 수 있겠지? 그래야 재밌을 테니까. 오. 트리케라가 귀여운 노란색 트리케라가 지금 타고 있고요. 아니, 얘 뒤인데 안전띠도 안 매죠? 얘는 안전띠 의무, 의무적으로 하게 되는 거 몰라. 어, 아, 이럴 수가. 여기 보니까 트리케라톱스로 더 재밌게 놀아요. 알겠어요. 타이니소 고! 타이케라 운송차라고 합니다. 오, 운송차와 트리케라 합쳐졌어요. 오, 메탈이로, 메탈로 됐어요. 메탈, 아마 차가 메탈로 된 것 같아요. 오, 트리케라 운송차, 트리케라톱스로 더 재밌게 놀아요. 오, 트리케라 운송차, 공룡 메카드. 자, 뒤 보니까 트리케라 운송차에서 나오고 있어요. 차를 뒤로 밑으로 살짝 누르고 뒤쪽 약간 당기면요, 차가 앞으로, 어, 그 다음 차를 놓으면 앞으로 힘차게 달려간대요. 우와, 무려 태엽으로 감아서 하는 다이캐스팅 차예요. 어, 차를 뒤로 당겼다가 살짝 놓으면은 앞으로 쭉 가는, 어, 뭐라고 그러지 그걸? 어, 까먹었어. 태엽차, 태엽차입니다. 예, 태엽. 어, 뭐였더라? 아무튼간에. 자, 언제 나왔는지 볼게요. 이천십 년도 팔월 나온 완전 신제품이고요. 만든 곳은 윈스타. 윈스타. 수입한 곳은 미카에서 수입했네요. 미카란 데가 다이캐스팅 카 많이 수입하는 곳입니다. 네, 알고 있죠. 중국에서 만들었고요. 좋아요. 어, 트리케라 운송차까지 나왔어요. 이야, 신기하다. 자, 그 다음엔 또 무슨 신제품이 있나 봐볼게요. 이렇게 시끄럽지? 여러분 볼게요. 오, 티라노 운송차. 오, 여러분 티라노 운송차도 생겼어요. 한번 볼게요. 이번에는 진짜 무슨 주라기 월드에 나올 뻔한, 나올 법한 그런, 어, 우리가 이렇게 있어요. 우리. 어, 우리 안에 티라노 갇혀있는데 티라노 아주 열받았어요. 빡쳤네요. 어, 열받았어. 날 가둬놓다니 가만두지 않겠어. 자, 티라노 운송차 커다란, 어, 트럭에 지금 티라노가 갇혀있습니다. 어우, 이럴수가. 무서워라. 어우. 자, 그리고 얘는 강우람이네요. 우와, 티라노 운송차. 운송차와 티라노가 합쳐졌어요. 무려 메탈이랍니다. 메탈. 티라노로 더 재밌게 놀아요. 티라노 운송차. 자, 밑에 보니까 공룡 메카드네요. 자, 티라노 운송차는요, 차를 밑으로 누르고 뒤로 약간 당긴다. 넣으면은 앞으로 힘차 달려간다. 다이캐스팅 메탈 로고를 확인하세요. 금속 재질이라서 되게 묵직하네요. 지금 조그만 데도 묵직하고요. 어, 나머지는 똑같으니까 제가 더 이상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와, 좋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놀라운 것은 다이캐스팅 카하고 공룡 메카도 들어있죠? 공룡, 아니, 공룡 타이니소어 들어있죠? 여긴 티라노 들어있고 여기는 트리케 들어있죠? 근데 가격이 만 원도 안 한다는 거. <laughs> 여러분, 이거가, 이거가, 이거 구천삼백 원인데 이거랑 이거랑 어떤 거 사겠어요? 어떤 거 사겠어요? 저 같으면 이거 사겠는데? 가성비가 짬이다. 가성비 요새 트렌드가 가성비잖아요. 가성비잖아요. 어, 그래서 너무너무 가격이 마음에 드네요. 야, 내가 진짜 공룡 메카드 좋아했었으면 살 것 같다 진짜. 가성비 너무 좋습니다. 야, 중국에서 싸게 잘 나왔네요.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신제품 두 가지 알려드렸어요. 여긴 도대체 어딜까요? 바로바로 토이플러스 구성점이랍니다. 필요하신 분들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빠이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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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이빠이.